안녕하세요. 리뷰하는 시간과 인트로 짜는 시간이 비슷하다고 알려진 크리에이터 기즈모입니다. 사실 오해입니다. 인트로 짜는 시간이 더 걸려요. 이제 그만둘 수도 없어요. 뭐 어디서부터 뭐가 잘못됐는지 모르겠네요. 자, 오늘 오랜만에 earbud 리뷰입니다. 모델명은 피아톤의 보노버즈 플러스입니다. 자, 피아톤은 뭐 한국 브랜드죠. 그 크레신에서 파생된 브랜드죠. 뭐 크레신 이천 년대 이제 초중반 엠피쓰리 플레이어 이런 거 유행할 때 학창시절 보내신 분들은 크레신을 모를 수가 없어요. 번들 이어폰의 제왕이었죠. 크레신이란 브랜드 밑에 이제 피아톤이 나왔고, 또 요즘 오딕트라는 브랜드도 있죠. 그래서 브랜드가 이제 하나로 좀 합칠 필요는 있어 보입니다. 어쨌든 피아톤은 주로 해외 시장용을 위한 그런 브랜드였는데, 이제는 한국에서 그냥 크레신 대신에 쓰이는 브랜드로 이렇게 좀 탈바꿈 됐어요. 자, 오늘 소개하는 제품은 상당히 가성비가 높은 제품이에요. 놓치기 아까운 제품입니다. 그동안 이제 보노버즈 시리즈가 일반 보노버즈, 그냥 보노버즈가 있었고, 보노버즈 라이트가 또 나왔었고요. 지난해 말에 세 번째 버전인 오늘 소개하는 보노버즈 플러스가 나왔습니다. 출시된 지는 한 육 개월 정도 지났네요. 자, 세 번째 버전인 만큼 기존 버전에서 좀 부족했거나 아니면 소비자 요구를 했던 그런 대부분의 스펙이 반영됐습니다. 노이즈 캔슬링, 고음질 코덱, 그다음 무선 충전 모두 지원합니다. 멀티포인트 빼고는 뭐 다 지원하네요. 요즘에는 그런 무선 이어폰이 너무 많으니까 이게 뭐가 특이하냐 하는데, 출시가가 십만 원 이하로 출시 가격부터 가성비가 높은 제품이고요. 지금은 뭐 육만 원대 파는데 여전히 상품성이 상당히 높고 합리적인 가격이기 때문에 개학을 맞은 학생들이나 뭐 출퇴근 직장인들의 전투형 이어폰으로 추천드립니다. 근데 이게 또 전투형 치고는 음질이 좋아요. 뭐 이렇게 싸게 팔기는 좀 아깝긴 하지만 요즘 뭐 사과값, 귤값, 뭐 가스값, 전기요금 다 오르는데 내리는 것도 있어야죠. 지금 판매 가격이 육만 원대인데 기즈모 소개 기념으로 할인 판매 링크를 제공하니까 가성비 무선 이어폰을 찾던 분들은 놓치지 마시고요. 더 자세한 내용은 리뷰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자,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자, 디자인부터 볼게요. 먼저 케이스부터 보겠습니다. 색상은 스페이스 블랙과 플로럴 화이트입니다. 어렵죠? 번역하면 검정색과 하얀색이죠. 저는 뭐 역시 제 인생처럼 어두운 검은색이 좋아요. 자, 패키지에는 여분의 ear tip이 세 개 더 있습니다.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엘, 엠, 에스 사이즈 외에 가장 작은 에스엑스 사이즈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거 좋네요. 자, 케이스 밑쪽에는 피아톤 로고, 앞쪽에는 상태 표시 등, 그리고 뒤에는 유에스비 타입 C 포트, 바닥에는 무선 충전도 지원합니다. 이 가격대에서 무선 충전은 정말 은혜롭죠. 자, 크기가 좀 길쭉한 달걀 같은 느낌이에요. 달걀보다는 살짝 작은데 이게 무광 재질이라서 지문이나 먼지 등이 이렇게 잘 묻지 않고 눈에 띄지 않습니다. 관리가 편한 재질이에요. 무게는 케이스만 삼십팔 그램 정도고요. earbud 포함하면 사십구 그램이 살짝 넘습니다.
배터리는 노캔 기능 키고요. 무선 earbud만 여섯 시간, 케이스 포함 시 스무 시간 정도거든요. 그래서 이건 한 평균 수준이라고 볼 수 있어요. earbud만은 좀 뭐 긴 편이고, 자, 노캔 켜고 여섯 시간 정도면 나쁘지 않죠. 자, 디자인 느낌은 전체적으로 견고하고 잘 조립된 제품입니다. 오랫동안 제조를 해왔던 크레신의 저력이 보입니다. 자, 이번에 earbud 한번 볼게요. 십이 밀리미터의 대형 드라이버를 사용한 만큼 이게 earbud 크기는 살짝 큽니다. earbud 한쪽 무게는 약 오 점 삼 그램이고요. earbud 측면은 약간 우둘두한 두둘한 재질로 이게 미끄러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earbud 꺼내다가 보통 놓쳐서 이렇게 떨어뜨린 경우 많은데 미끄러지지 않도록 잘 배려를 했습니다. 터치식 조작부도 약간 우둘두둘한 재질로 이거 깔끔하게 마무리를 했어요. 지문도 묻지 않고요. 조작은 터치식으로 한 번 누르면 재생, 길게 누르면 노캔, 뭐 다른 무선 이어폰과 거의 비슷한 조작 방식이에요. 착용샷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런 느낌입니다. 이런 느낌이에요. 오른쪽, 왼쪽. 오랜만에 제 얼굴을 집중해서 볼 시간이죠. 항상 죄송스러워요. 자, 생각보다 이렇게 귀에서 크게 튀어나오지 않고요. 귀를 그렇게 많이 압박하진 않습니다. 이렇게 걸으면서 제가 이용해봐도 불편함이 별로 없고요. 밀착력이 좋아서 차음성도 강하고 귀에서 빠질 염려도 없습니다. 하지만 이제 귀의 이물감은 생각보다 크지 않아요. 이 정도면 이제 평균보다 좀 우수한 착용감이라고 할 수 있어요. 여기에 또 아이피엑스 사 등급의 생활 방수도 지원하죠. 정말 만족스러운 옵션이죠. 하얀색도 한번 볼까요? 이런 느낌입니다. 오른쪽, 왼쪽, 이런 느낌이에요. 제가 이렇게 리뷰 전에 인트로도 짜지만 화장도 한 두 시간 합니다. 몸도 한 두 시간 만들고요. 만든 게 이거예요. 자, 음질을 알아보겠습니다. 최신 제품인 만큼 스펙이 아주 좋아요. 블루투스 오 점 이에 에스비씨, 에이에이씨, 그리고 고음질 코덱이죠. 에이피티엑스 Adaptive 코덱까지 지원해서 고음질 재생도 가능합니다. 이 정도 가격대에서는 상당히 드문 옵션이죠. 자, 음질을 표현하자면 저역 표현력이 상당히 좋아요. 그냥 저역을 이렇게 강하게 표현하거나 펀치력이 좋은 저역도 있죠. 근데 이제 보노버즈 플러스는 저역이 이렇게 풍성하고 부드러운 성향이에요. 근데 이런 저역은 사실 만들기 어려워요. 예, 그래서 주로 고가형 이어폰에서 제공하는 저역인데, 잘못 튜닝하면 이제 저역이 좀 퍼지고 해상력이 떨어지게 들리는데, 이런 부분을 좀 피해가면서, 잘 피해가면서 자연스러우면서 굉장히 풍성한 사운드를 구현했습니다. 이거는 상당히 잘한 튜닝이에요. 그리고 고역도 상당히 깔끔하고 매끄럽게 뽑았습니다. 그래서 여성 보컬이나 밝은 음악을 들을 때도 괜찮아요. 음, 상당히 좋았어요. 십만 원 이하 제품에서는 굉장히 잘한 튜닝이에요. 듣기 힘든 소리인 거는 틀림없습니다.
여기 aptX Adaptive 코덱 지원하는 것도 장점이죠. 다만 이제 aptX Adaptive 코덱을 지원하는 스마트폰이 아직은 많지 않죠. 갤럭시 S 시리즈나 이런 게 좀 지원해 줬으면 좋겠는데 너무 지원이 안 되네요. 그래도 뭐 aptX Adaptive 좋은 걸 쓰고 있어서 동글을 사용하고 계시다면 훨씬 더 좋은 음질로 음악 감상이 가능합니다. 자, 노캔 기능 제공하는데요. 밀착력이 워낙 좋아서 passive 노캔 효과가 이미 좋은 편이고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active noise cancelling을 적당히 가미해서 먹먹하지 않은 상태에서 음악 듣기 좋은 노캔 효과를 구현합니다. 굉장히 강한 수준은 아니에요. 그런데 외부 소음 때문에 음악 감상이 불편하다 이런 정도는 아니고 음악을 틀면 외부 소리가 거의 안 들릴 정도의 딱 적절한 수준의 노캔 실력이에요. 주변 소리 듣기 모드도 자연스럽고요. 여기에 통화음이 예상외로 상당히 좋았어요. 마이크가 총 세 개가 있는데 이게 사실 <laughs> 저가형에서 마이크 세 개가 있는 것도 드물죠. 근데 외부에서도 또 실내에서도 아주 좋은 통화음을 들려줬어요. 상대방 목소리도 또렷하게 들리고 제 목소리도 잘 전달됩니다. 특히 바람이 불 때도 사람이 많은 곳에도 통화에 아주 뭐 깔끔하지만 않아도 큰 불편 없었어요. 통화음은 두말 없이 상급 수준입니다. 자, 앱도 제공합니다. 이게 십만 원 이하에서 이젠 다 제공해야 돼. 노캔 끄고 켜기, 그리고 이큐를 제공해요. 초반에 이제 이큐가 제공이 안 됐는데 지금은 업데이트를 통해서 이큐를 제공합니다. 그 외 부가 기능으로는 기기 찾기, 뭐 소리 울리기 등으로 분실된 기기나 뭐 집에서 잃어버린 기기 찾는 옵션이 있고요. autoplay도 또 설정해 줄 수 있습니다. 뭐 기능이 많지는 않은데 가격대를 생각하면 감지덕지죠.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피아톤 보노버즈 플러스는 합리적인 가격에 노캔, 그리고 무선 충전, 그리고 고음질 코덱, 이큐 앱까지 제공하는 편리한 무선 이어폰입니다. 여기에 생각보다 깊고 풍성한 저역, 그리고 깔끔한 고역도 매력적이에요. 통화음과 착용감 역시 나쁘지 않죠. 전체적으로 빠지는 부분 없는 잘 만든 모델입니다. 그리고 중국산 제품하고 달리 한국 제품이잖아요. 그래서 에이에스 부분도 안심이 되죠. 합리적인 가격에 기본기와 노캔까지 갖춰진 무선 이어폰을 찾는다면 꼭 체크해야 할 모델입니다. 자, 아쉬운 점은 이 가격대에서는 없어요. 정말 이거는 뭐 제 양심을 걸고 이 가격대에서는 아쉬운 점이 없는데 aptX Adaptive 코덱을 지원하는 스마트폰이 현재 많지 않다는 점, 그리고 멀티포인트를 지원하지 않는다는 점, 십만 원 이하의 멀티포인트 지원하는 제품도 많지가 않죠. 이 정도로 꼽을 수 있겠네요. 자, 기즈모 소개 기념으로 기즈모 구독자에게 할인 판매 링크를 제공하는데 이번 가격은 정말 매력적이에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통해 구매하실 수 있고요. 놓치면 아까운 가격입니다. 잘 검토해 보시고요. 다음에도 또 유익하거나 재밌는 제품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기즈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